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 기쁨으로 영접하시고 축복하시며 위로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만유의 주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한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명으로 사는 한 해다. 사명으로 살아가는 한 해. 자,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시는 그 위임장이에요. 큰 위임장, 사명, 다시 말하면 사명인데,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뭘 하라고 그러냐면 제자로 삼아, 제자로 삼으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은 예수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 되게 하기 위해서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방법이 나와요. 제자 삼는 방법이 있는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그 다음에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 개인의 영혼 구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주위의 형제자매일가 친척들 모두를 예수 믿게 만드는 사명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게 만드는 거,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 거기다 하나 더 포함해서 예수만 믿는 게 아니라 예수 믿고 그냥 나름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없잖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자기 원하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이렇게 해서 방법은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는 거죠. 침례 주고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라는 것입니다.
사명은 특별한 사람이 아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게 사명입니다. 복음은 말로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전해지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따르는 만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해 2026년 1월을 우리가 이제 시작하면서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올해 내가 예수 믿게 만들 사람이 누군가 한두를 이렇게 꼽아가지고 이 사람들 예수 믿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집중으로 기도하면서 기회를 바라보면 기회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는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찍어 놓으세요. 이 사람 영혼 구원해야 되겠다. 그렇게 찍어 놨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그 옆이나 그 이웃이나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복음을 잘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선은 중요한 건 뭐냐? 찍어놔야 돼. 찍어놔야 돼. 저 사람 내가 올해는 꼭 예수 믿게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 삶을 통하여 좀 친절도 좀 베풀고, 한국에서 전도 잘하는 어느 전도사가 뭐 1년에 한 300명을 갖다 전도했다고 그러는데 방법이 뭐냐 그러니까 밥 한 그릇 사니까 2만 원으로 밥을 한 그릇을 사니까 그 마음이 돌아오더라. 뭐 여러분 뭐 밥 한 그릇 산다고 되겠습니까마는 물론 거기에는 기도가 뒷받침되었을 것이고 또 영역도 뒷받침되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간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도구로 쓰셔서 영혼 구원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2026년은 사명으로 산다. 무슨 사명? 어찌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것이죠. One soul at a time. 예, 한 영혼이라도 어찌하든지 구원해서 주님께 바치는 거예요. 갖다가 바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제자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동사가 세 개가 있어요. 뭐냐? 아버지 <clears throat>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첫 번째. 그 다음에 침례를 줘라. 세례를 베풀고, 세 번째 가르쳐 지키게 해라. 그래서 제자 삼는 방법이 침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풍성한 한 해가 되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으로 살아가려면은 세 가지를 또한 여러분이 기도하세요. 첫째, 사명으로 살기 위해서 죄를 이기셔야 돼. 예수님이 죄를 이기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죄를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능력으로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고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님으로 여러분 가게에 흐르는 모든 저주가 떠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병원에 갔더니 거기에서 그 기록을 쓰라고 그래요. 부모님 중에 당뇨병 있는 사람이 있었느냐, 부모님 중에 심장병 있는 사람이 있었느냐, 그런 거 다 기록을 하라고 그래요. 그게 뭐죠? 부모가 그러면 나도 그럴 여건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가게에 흐르는 저주가 있구나. 심장병이 있는 집안은 심장병이 있구나. 당뇨병이 있는 집안은 또 당뇨병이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우리 가문에도 저주가 있어요. 여러분 육체에도 그런 것이 가게에 흐르는 게 있는 것처럼 우리 영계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죄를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저와 여러분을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고 그래서 저주에서. 그래서 우리는 한번 따라합시다. 사명으로 살자. 그 사명은 뭡니까? 어찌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구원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마음의 작정을 하고 한 영혼이나 두 영혼을 마음에 찍어 놓았어요. 저 영혼을 올해 어찌하든지 예수 믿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탁 찍어놓고 내는 2026년에는 내 사명으로 저 영혼 구원하는 삶으로 살겠습니다 해가지고 그 사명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6년에는 내 마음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사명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웃들을 제자로 삼아가지고 그 일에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웃을 대할 때 당신이 아는 예수 나도 알고 싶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예수의 영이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